안녕하세요. 라비앙르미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샤넬 나인틴 더블유오씨입니다. 샤넬 나인틴 라인의 맥시멈한 크기에 반해 이 제품은 컴팩트한 사이즈의 매력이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가격은 최근에 인상돼서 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샤넬 나인틴 더블유오씨의 컬러는 블랙, 베이지, 화이트, 네이비 등등 다양한 컬러가 있고 지금 보시는 제품은 블랙 컬러입니다. 가죽은 lambskin 가죽이고 다른 가죽 소재로는 goatskin이 있어요. 이 lambskin은 부드러운 대신 스크래치에는 약한 가죽이지만 보이는 비주얼과는 다르게 shape이 잘 잡혀 있습니다. 가방 자체가 trimming 처리로 각지게 제작돼서 모양이 쉽게 흐트러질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보관이나 관리가 보다 편합니다. 사이즈는 손가락을 쫙 펼쳤을 때 한 뼘 안에 들어오는 크기입니다. 더블유오씨이기 때문에 지갑은 가방 자체로 사용을 하시고 쿠션 팩트, 차키, 립스틱 같은 작은 소품들을 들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을 보시면 맥시 다이아몬드 퀼팅 처리가 된 가죽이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 샤넬 나인틴의 아이덴티티 더블 C 잠금장치 부분도 골드 컬러의 체인이 테두리로 덧대어져 있어서 클래식함과 동시에 트렌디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가장 독특한 부분은 바로 체인인데요. bold한 이 체인은 골드 메탈, 실버 메탈, 루테늄 메탈로 세 가지를 mix해서 더욱더 화려하고 빈티지한 무드를 보여주는데요. 골드와 루테늄 메탈은 빈티지 처리가 되어 있고 실버 메탈은 반짝거리는 소재라서 보통 한 가지 소재로만 되어 있는 다른 체인백에 비해 이런 mix 체인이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어깨에 닿는 부분은 체인 안쪽에 가죽이 덧대어져 있어서 아프지 않게 보호해줍니다. 가방 윗부분에 핸들도 달려있어서 토트백 형식같이 다양하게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체인은 길이 조절과 탈부착은 가능하지 않지만 한번 묶어서 shoulder bag 형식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아담한 체형이다 보니까 더블유오씨들은 이런 식으로 많이 하고 다녀요. 이렇게 한번 묶어도 부풀어 오르지 않고 자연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레드 컬러의 안감이 돋보입니다. 여섯 개의 카드 슬롯과 플랩 부분에 지퍼가 달린 작은 포켓이 달려있고 골드 샤넬 브랜드 로고가 예쁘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블유오씨 특성상 수납은 좋진 않지만 카드 지갑을 수납하지 않으실 때 기본적인 물품은 수납이 가능합니다. 샤넬 나인틴 더블유오씨에는 밑판이 따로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 방법을 추천드리는 게 밑가죽이 얇은 편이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시려면 밑판 구매를 추천드려요. 이제 이 가방과 어울리는 룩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미니멀한 크기에 사백만 원 전후의 가격대로 예쁜 샤넬 제품을 찾고 계시면 샤넬 나인틴 더블유오씨도 wishlist에 넣어보시길 추천드려요. 실물도 너무 예쁘고 가격 대비 고급스럽습니다. 오늘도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셔서 다음에도 예쁜 제품과 함께 만나뵐게요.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